놀라운 소식이 전 세계를 뒤흔들었습니다. 미국의 저명한 매체 타임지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 일 티비 조선의 인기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에서 가장 매력적인 외모를 가진 가수 티오피에이를 선정해 발표하며 한국 트로트 팬들과 글로벌 K-트로트 애호가들을 열광의 도가니로 몰아넣었습니다. 미스터트롯 삼는 대한민국의 전통 트로트와 현대적 감성을 융합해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K-트로트의 세계적 위상을 높인 프로그램으로, 이번 타임지의 선정은 외모와 실력을 겸비한 참가자들의 매력이 국제 무대에서도 인정받았음을 증명하는 역사적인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타임지는 미스터트롯 삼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흐름을 창조했고, 그 중심에 있는 가수들의 외모는 트로트의 매력을 세계로 전파하는 핵심 요소라며 이번 티오피에이 리스트가 K-트로트의 미적 기준과 글로벌 영향력을 새롭게 정의했다고 평가했습니다. 현재 미스터트롯 삼는 결승전을 앞두고 있으며 타임지의 발표는 팬들 사이에서 일 위는 과연 누구일까? 라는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키며 프로그램의 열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렸고, 특히 김용빈, 손빈아, 최재명, 철록담, 춘길, 남승민, 추혁진, 박지우라는 여덟 명의 가수가 주목받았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타임지가 선정한 미스터트롯 삼 최고 미남 가수 티오피에이를 하나씩 소개하며 김용빈, 손빈아, 최재명, 철록담, 춘길, 남승민, 추혁진, 박지우의 외모적 매력과 음악적 특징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일 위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는 흥미진진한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미스터트롯 삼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첫 방송을 시작으로 다양한 연령대의 참가자들이 출연해 화제를 모았고, 재도전자와 신예 가수들이 함께 경쟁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황금기를 열었다는 찬사를 받았으며, 타임지의 이번 선정은 그 중에서도 외모로 두각을 나타낸 여덟 명을 조명했습니다. 타임지는 이번 티오피에이 선정을 위해 외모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 팬덤의 반응, 글로벌 인지도, 그리고 트로트 장르에 기여한 공헌도를 종합적으로 고려했다고 밝혔고, 이는 단순한 외적인 기준을 넘어선 깊이 있는 평가임을 보여줍니다. 티오피에이 리스트는 결승 진출자와 예선 및 본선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긴 참가자들로 구성되었으며, 김용빈, 손빈아, 최재명, 철록담, 춘길, 남승민, 추혁진, 박지우가 그 주인공으로 낙점되며 팬들 사이에서 열띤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제 타임지가 선정한 미스터트롯 삼 최고 미남 가수 티오피에이를 팔 위부터 차례로 살펴보며 각 가수의 매력 포인트를 하나씩 분석하고 김용빈, 손빈아, 최재명, 철록담, 춘길, 남승민, 추혁진, 박지우 중 누가 일 위에 오를지 점차 좁혀가 보겠습니다. 팔 위에 이름을 올린 가수는 박지우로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외모와 실력으로 타임지의 주목을 받았고 풋풋한 매력과 트로트에 대한 열정으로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박지우는 맑은 눈빛과 귀여운 미소로 트로트계의 천재 소년이라는 별명을 얻었으며 타임지는 그의 순수한 외모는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빛과 같은 존재 라며 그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는 예선에서 님이여를 불러 어린 나이답지 않은 성숙한 감성과 함께 외모의 장점을 극대화한 무대를 선보였고 비록 결승에는 진출하지 못했지만 타임지의 티오피에잇에 포함되며 글로벌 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칠 위는 추혁진으로 그는 미스터트롯 이에서 이미 두각을 나타낸 재도전자로 이번 시즌에서도 세련된 외모와 독특한 매력으로 타임지의 리스트에 이름을 올렸고 그의 스타일리시한 이미지가 주목받았습니다. 추혁진은 날카로운 턱선과 강렬한 눈빛으로 트로트계의 모델이라는 찬사를 받았으며 타임지는 그의 외모는 현대적인 트로트 가수의 상징으로 무대 위 패션과 조화를 이루는 완벽한 조합이라고 극찬했습니다. 그는 본선 삼 차전에서 사랑의 트위스트를 선곡해 역동적인 퍼포먼스와 외모를 돋보이게 하는 무대 연출로 관객 투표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고 준결승까지 안정적으로 진출하며 결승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육 위에 오른 가수는 남승민으로 그는 미스터트롯 일과 이에 이어 세 번째 도전으로 끈질긴 열정을 보여줬고 부드러운 외모와 감성적인 무대로 타임지의 선택을 받으며 팬들의 기대를 모았습니다. 남승민은 깊은 눈매와 따뜻한 미소로 트로트계의 순정남이라는 별명을 얻었으며 타임지는 그의 부드러운 인상은 한국 트로트의 감미로운 매력을 세계에 전달하는 이상적인 얼굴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준결승에서 님은 먼 곳에를 열창하며 안정적인 음색과 외모의 조화로 마스터 점수 천사백 점을 돌파했고 결승 티오피 세븐에 진출하며 외모와 실력 모두 인정받는 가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 위는 춘길로 그는 독보적인 스타일과 강렬한 외모로 타임지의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고 무대 위에서 뿜어져 나오는 거친 매력과 남성적인 카리스마가 리스트에 포함된 결정적 이유였습니다. 춘길은 투박하면서도 매력적인 외모로 트로트계의 터프가이라는 별명을 얻었으며 타임지는 그의 외모는 트로트의 강인한 이미지와 현대적 감성을 동시에 담아내며 독특한 개성을 발산한다 고 호평했습니다. 그는 준결승에서 타인을 선곡해 실수에도 불구하고 깊은 음색과 외모가 어우러진 감성적인 무대를 완성했고 팬투표와 마스터 점수로 결승 티오피 세븐의 턱걸이로 합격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사 위에 선정된 가수는 철록담으로 그는 독특한 이름만큼이나 신비로운 외모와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타임지의 주목을 받았고 그의 개성 넘치는 매력이 상위권 진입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철록담은 갸름한 얼굴과 깊이 있는 눈빛으로 트로트계의 신비주의 미남이라는 별명을 얻었으며, 타임지는 그의 외모는 한국 전통 미남의 현대적 재해석으로 트로트의 깊은 감성을 시각적으로 표현한다 고 칭찬했습니다. 그는 준결승 이 차전에서 동백아가씨를 불러 정통 트로트의 감성을 완벽히 소화하며 외모와 노래가 조화를 이룬 무대를 선보였고, 마스터 점수 천삼백 점을 넘기며 결승 티오피 세븐에 안착했습니다. 이제 상위 삼 위에 돌입하며 팬들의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고, 삼 위는 최재명으로 그는 로맨틱한 외모와 부드러운 목소리로 타임지의 상위권에 랭크되었으며 여심을 사로잡는 매력이 돋보였습니다. 최재명은 뚜렷한 이목구비와 우아한 분위기로 트로트계의 왕자라는 칭호를 받았으며, 타임지는 그의 외모는 트로트의 낭만적인 매력을 극대화하며 무대 위에서 빛나는 세련된 이미지를 보여준다 고 극찬했습니다. 그는 준결승에서 너만을 사랑했다를 불러 감미로운 보컬과 외모를 돋보이게 하는 무대 연출로 국민대표단 점수 이백칠십칠 점을 추가하며 이 위로 급상승했고, 결승에서도 강력한 경쟁자로 떠올랐습니다. 이 위에 이름을 올린 가수는 손빈아로, 그는 준결승 이 차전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실력과 외모를 모두 인정받았고, 타임지가 그의 중저음 보이스와 매력적인 외모를 높이 평가하며 상위권에 포함시켰습니다. 손빈아는 깊은 눈빛과 단단한 인상으로 트로트계의 신사라는 별명을 얻었으며, 타임지는 그의 외모는 트로트의 깊이 있는 감성과 조화를 이루며 글로벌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다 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마지막 잎새를 선곡해 마스터 점수 천사백팔십구 점을 기록하며 외모와 노래가 어우러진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고, 결승에서도 일 위 후보로 주목받으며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았습니다. 드디어 일 위가 공개되었고, 타임지가 선정한 미스터트롯 삼 최고 미남 가수는 바로 김용빈으로, 그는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칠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실력과 외모로 압도적인 인기를 얻었으며 타임지의 선택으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김용빈은 선한 인상과 부드러운 미소로 트로트계의 국민 남동생이라는 애칭을 얻었고, 타임지는 그의 외모는 한국 트로트의 따뜻한 매력을 세계에 전파하며 보편적이고 친근한 아름다움을 지녔다 고 극찬했습니다. 그는 준결승에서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을 불러 감성적인 보컬과 외모의 조화로 마스터 점수 천이백칠십팔 점을 기록하며 결승 티오피 세븐에 안정적으로 진출했고, 타임지의 일 위 선정으로 그의 인기가 재확인되었습니다. 타임지가 선정한 티오피에잇은 김용빈, 손빈아, 최재명, 철록담, 춘길, 남승민, 추혁진, 박지우로 이들은 각기 다른 외모적 매력과 음악적 스타일로 미스터트롯 삼 위 다양성을 보여줬고, 트로트의 글로벌 확산에 기여했습니다. 김용빈의 일 위 선정은 그의 훈훈한 외모와 팬들과의 강한 유대감이 주요 요인으로 작용했으며, 타임지는 그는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를 잇는 상징적인 얼굴이라며 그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손빈아는 중저음의 깊이와 신사적인 외모로 이 위에 올랐고, 그의 무대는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주며 팬들뿐만 아니라 타임지의 심사 기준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최재명은 로맨틱한 매력과 감미로운 음색으로 삼 위에 랭크되었고, 그의 우아한 외모는 트로트의 낭만적인 이미지를 강화하며 글로벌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철록담은 신비로운 분위기와 정통 트로트 감성으로 사 위에 올랐으며, 그의 독특한 외모는 한국 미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타임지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춘길은 강렬한 외모와 거친 매력으로 오 위에 선정되었고, 그의 무대는 트로트의 힘과 열정을 보여주며 팬들과 타임지의 인정을 동시에 얻었습니다. 남승민은 부드러운 인상과 감성적인 무대로 육 위에 랭크되었고, 그의 순정남 이미지는 트로트의 따뜻한 면모를 강조하며 글로벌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추혁진은 세련된 외모와 스타일리시한 무대로 칠 위에 올랐고, 그의 현대적인 매력은 트로트의 진화를 상징하며 타임지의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박지우는 풋풋한 외모와 미래 가능성으로 팔 위에 선정되었고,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에 대한 열정과 매력으로 타임지의 리스트에 포함되었습니다. 미스터트롯 삼는 결승전을 앞두고 있으며, 타임지의 TOP 팔 발표로 인해 김용빈, 손빈아, 최재명, 철록담, 춘길, 남승민, 추혁진, 박지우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결승 결과에 대한 기대감도 커졌습니다. 타임지는 김용빈의 일 위 선정은 그의 외모가 트로트의 따뜻함과 현대적 매력을 동시에 담고 있으며 K-트로트의 글로벌 아이콘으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준다 고 전망하며 그의 미래를 주목했습니다. 이 TOP 팔 리스트는 한국 팬들뿐만 아니라 미국, 일본, 동남아 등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화제를 모으며 미스터트롯 삼가 단순한 경연을 넘어 세계적인 문화현상으로 자리 잡았음을 입증했습니다. 타임지의 발표는 미스터트롯 삼 위 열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렸고, 김용빈을 필두로 한 TOP 팔 가수들의 활약이 앞으로도 전세계 트로트 팬들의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